네, 다음은 진영문화 네트워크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영문화 네트워크에 대한 소개는 초대 대표를 맡으신 고지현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반갑습니다. 지역문화활동가 고지현입니다. 김해시가 법정 문화도시가 되면서 시민분들이 문화적인 삶을 실현하는 과정을 통해 시민문화 생태계를 조성하고 이야기하는 모임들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이제 문화도시에 대한 가치를 주민 스스로가 탐구하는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 도시문화실험실의 프로젝트 일환으로 진영문화 네트워크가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진영문화 네트워크의 창단을 알리고 축하 공연 자리에 와주신 문화단체, 예술가, 시민분들, 그리고 관에서도 감사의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2021년 7월에 진영에 거주하는 저와 강정화 책임연구원의 진영을 쏙쏙 파먹어보자, 즉 진영 파먹기를 시작으로 김선옥, 김영란, 백민음, 서성현, 손은혜, 신영하 시민연구원들이 모여 진영문화 네트워크를 조성하였고 매주 목요일 저녁에 만나 이야기 모임을 통해 진영을 그려보기도 하였습니다. 진영문화 네트워크는 진영에서 일어나는 문화활동을 한데 모아 지역민과 공유하고 보다 많은 정보들을 손쉽게 얻을 수 있는 플랫폼 역할을 할 것입니다. 지역의 예술단체, 동아리, 지역 내 중간 지원 조직, 다양한 문화활동을 소개 및 인터뷰하며 적어도 한 달에 공연 소식을 하나, 단체를 하나만 소개하더라도 1년이면 24개의 지역 이야기가 축적이 되고 10년이면 240개의 지역 활동들이 정립이 될 겁니다. 이것을 기록하고 저장하는 역할도 가능하고 그걸 기반으로 지역 문제를 문화로 풀어낼 수 있는 새로운 장이 만들어질 수 있다고 보여지며 오늘이 시작입니다. 함께하고 싶은 분들이 계시면 언제나 환영합니다. 한 달에 2번 목요일 저녁에 회의를 진행하고 있으며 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삶은 문화라고 합니다. 제게 진영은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언덕이었습니다. 또한 꿈을 꾸는 자리입니다. 진영 주민분들이 지역에서 꿈을 꾸고 힘이 들 때 함께 어깨를 기댈 수 있는 무언가가 진영문화 네트워크였으면 합니다. 진심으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공연 마음껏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